부딪히는 때가 오더라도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이해하고 존중할 줄 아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변치 않는 마음으로 서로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영혼의 반려자로 평생 사랑하며 살아갈 것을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신랑 김민기,
신부 김유나.
In all my life, this is the best part. I dreamed of this moment.
어, 민기, 유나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려운 일 있고 힘든 일 있으면은 그것 또한 우리랑 같이 하자. 축하하고 사랑해.
This is the best part. You are the best part.
사랑하는 유나야, 오늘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오늘 너무 예쁘다. <laughs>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고 결혼해도 자주자주 보자. 축하해.
Over and over with you, always. Your hand here in mine, in all my life.
사랑하는 아들 민기야, 그리고 새로운 며느리 유나야, 너희들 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앞으로도 열심히 살고 꼭 행복한 가정 꼭 이루기를 바란다. 사랑해.
This is the best part. You are the best part.
우리 딸 김유나, 김민기 좋은 남편을 만나서 좋은 가정을 이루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도록 아버지는 기대한다.
딸 이쁘게 자라줘서 고맙고 어, 남편하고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아.
유나야, 사랑한다.
유나야, 사랑해.
The stars are all watching you shining brighter than them somehow. This is the best part. I dreamed of this moment with you. You have my whole heart. Now to forever, it's true.
결혼 축하해.
This is the best part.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한 번 더 축하해.
The best part.
Yeah, this is the best.
유나야 안녕. 그 앞으로 같이 살 날이 더 많지만 지금까지 잘 지내온 것처럼 화목하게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자. 사랑해.